너무 많이 자는 거 아니야? 밤에 자야지, 밤에. 응? 라온아, 그만 일어나고 밤에 자.
지금 밤인데.
응?
지금 밤인데요?
나중에 자. 이렇게 초저녁에 많이 자가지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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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놀다 자. 응? 뭐 그렇게 잠만 계속 자냐? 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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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자. 이게 뭘까? 이게 뭘까? 어느 손? 옳지.
오, 밥은 아니네.
응?
맛있어? 당근 맛있어?
맛있어? 손. 이쪽 손.
손도 할 줄 몰라요.
이쪽 손. 손. 손.
응?
애기 기분 좋아.
우와, 이게 뭐야? 뭐야? 짜졌네. 이 친구는 안 보나?
친구들 바다 어때요?
표정이 되게 안 좋으세요. 와.
바다 좋아하나?
와, 진짜 좋아하더라.
바닷가에 발도 담갔어.
아, 발도 담갔어.
아, 정말로?
응.
그 백상도 막.
어, 그래서 막 뛰고.
잘 그더라. 응.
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. 오늘 바다 구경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서울보다 부산이 좋지? 그지? 살까? 갈까? 말까? 할아버지하고 살까? <laughs> 응?
아, 여기 살래?
여기 살까?
언니들이랑 빠이 할까?
그래야질까?
기분 그래, 지도 행복하지. 지가 제일 행복하지.
행복하지?
가족이 많으니까 좋지?
아, 내게 가족이야.
응, 힐링이 돼줘서 고맙다.
라온이 결정을 했지.
귀여워.